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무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SUV, 바로 토요타 RAV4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그리고 효율적인 연비까지 갖춘 RAV4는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SUV로 자리 잡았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RAV4는 한눈에 봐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각진 라인과 근육질의 차체는 도시의 세련됨과 오프로드의 터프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지요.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토요타 특유의 존재감을 강조하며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현대적인 느낌을 완성합니다. 사이드 라인의 볼륨감과 리어 디자인의 단단한 마감은 RAV4가 단순히 예쁜 SUV가 아니라 진짜 실용적이고 튼튼한 차량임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토요타의 정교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가 조작하기 편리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재질 하나하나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특히 최신 모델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더 커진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UI를 갖추고 있어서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죠. 공간은 RAV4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2열 공간이 넓어서 성인 3명이 타도 여유롭고 트렁크 용량도 충분해 가족여행이나 캠핑에 딱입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더 넓은 적재의 공간이 생겨서 자전거, 캠핑 장비 혹은 대형 짐도 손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실용성 면에서는 정말 뛰어나다고 할 수 있죠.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RAV4는 여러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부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토요타의 기술력이 집약된 시스템으로 강력한 가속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제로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터와 엔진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연비는 리터당 15km 이상을 보여줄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완전 전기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짧은 거리 출퇴근 시에는 거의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다닐 수 있습니다. RAV4는 오프로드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ADB, 즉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미끄러운 도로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상황에 맞게 차량의 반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눈길, 진흙길, 모래길에서도 든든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토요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안전이죠. RAV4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감지 기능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나 한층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죠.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초보 운전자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기능이죠. RAV4의 승차감은 SUV 중에서도 매우 우수합니다. 서스펜션이 단단하면서도 충격 흡수력이 좋아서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소음 차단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 시 피로감이 적고 조용한 실내 덕분에 음악이나 대화를 즐기기도 좋습니다. 이제 연비와 유지비 이야기를 해볼까요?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보면 도심 주행에서도 상당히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토요타의 내구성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검증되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지비가 낮은 편입니다. 정비 주기도 길고 부품의 내구성도 우수하죠. RAV4는 단지 실용적인 SUV가 아니라 일상과 모험을 모두 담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말에 가족과 여행을 떠날 때나 도시 속에서 출퇴근을 할 때나 언제 어디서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편의성, 안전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모두 갖춘 차량. 그래서 전 세계 수많은 운전자들이 RAV4를 선택하는 것이겠죠. 실제로 북미, 유럽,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RAV4는 베스트셀러 SUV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첫 SUV를 고민 중이라면 혹은 오랫동안 함께할 든든한 차량을 찾고 있다면 RAV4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될 겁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이고 도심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완벽히 어울리는 차. 그것이 바로 토요타 RAV4입니다.